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솔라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솔라나 같은 경우에 제가 최근에 요 구간에서 계속 봐야 된다, 봐야 된다 설명을 드리곤 했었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꿈틀꿈틀 거리고 있습니다. 친구들, 같은 시기에 비슷한 케이스의 친구들 싹 다 지금 올라가는 만큼 솔라나도 얼마 안 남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정확히 뭐가 보여지고 있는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분들께서 거부할 수 없는 파격적인 제안 한 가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핵심부터 말씀드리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최대 500만원의 투자지원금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근데 돈만 주고 끝이냐? 아니요. 전 여기에다가 직접 물고기를 잡으실 수 있도록 현 상황에서 가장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는 5가지 오늘의 코인 종목 여러분들께 보내드립니다. 3가지는 큰 수익을 원하는데 해외 거래소까지 투자가 가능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운영할 수 있는 종목 보내드리고요. 2개는 업비트 빗썸에서 일정 확실한 종목들, 이건 잡으면 되겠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립니다. 그러면 정확히 최근에 어떤 게 나갔는지 사례를 확실하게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7월 1일 저는 크로노스 코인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리포트로 작성해서 보내드렸습니다. 이유는 뭐였냐? 저는 6월 달부터 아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 왔죠. 트럼프랑 크로노스랑 손을 잡았다. 이걸 알았다면 놓치면 안 된다. 그런데 때마침 가격이 저점 부근까지 빠지게 되었네요. 그럼 이러한 상황이라면 요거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지 않았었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현재 근거와 함께 500원 목표가 설정해서 최대 9월까지 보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맞아떨어지며 현재 결과가 어떻게 나오게 되었다? 말씀드리고 시간이야 조금 걸리긴 했지만 결국에 540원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목표했던 구간 걸어만 놨더라도 달성이 되었다라는 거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400% 수익은 기본으로 깔고 그 이상까지 노려볼 수 있는 이 그림이 여기에서 보여지게 된 거네. 크로노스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건 말고 다음 종목은 뭐냐? OK주 코인을 정확하게 8월 1일 리포트 작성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어떠한 근거로 이 종목을 소개를 한 것이냐? 아예 로드맵으로 AI 엔진 업데이트 예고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년을 준비하다 보니 사람들은 요거 잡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7월부터 이미 입질이 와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거 8월 소개를 드렸는데 이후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급등 제대로 하며 이 종목 역시도 이렇게 400%의 수익률이 순수하게 나오게 되었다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팔더라도 두 종목 모두 300% 이상은 무조건 먹은 건데 한 달 전에만 저를 만났더라도 아깝다라고 이렇게 스스로 느끼시지 않겠습니까? 이 수익이 결코 작은 건 아니니까요. 근데 전 여기서 이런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하니 이 순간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할 일은 단순합니다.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 번째, 최대 지원금 500만 원 받아가시고, 둘째, 제가 드리는 급등 예정 종목 받아가셔서 취향껏 매수 매도 이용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 현 상황부터 저랑 딱 한 달에 3개씩만 먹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를 통해서 확실히 여러분들의 미래가 차근차근 바뀌어 나갈 수 있었으면 저는 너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솔라나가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게 뭐다? 솔 스트래티지라고, 이 비트코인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있다면 솔라나인 우리가 있다. 해서 나스닥 상장에서 시장에 있는 걸 매집하려는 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그냥 기관이요. 상장되어 있으니까 외부의 자금을 끌어오기가 비교적 쉽잖아요. 그렇게 끌고 온 걸 가지고 코인 매집해서 가치를 극대화하려는 이러한 모습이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효과가 있냐 라고 하기엔 여러분들 뉴스 많이 보시지 않았습니까? <laughs> 그러면 비트코인부터 시작해서 이더리움이 지금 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아래에서 차근차근 급등을 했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아, 솔라나 역시 또 한번 이러한 모습이 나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상장이 되고 돈이 들어오고 본격적으로 솔라나 매집을 이들이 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때부터 일어날 일은 무엇이다? 당연히 저점이 꾸준하게 높아지게 될 수밖에 없다. 이더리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샤크링크부터 시작해서 기관 매집되니까 그때부터 저점 자체가 아예 높아져서 그 아래로 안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곤 했었거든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이게 솔라나에서도 이루어질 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들이 지금 흐름을 되게 잘 탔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도지 같은 경우에도 클린코어를 통해 가지고 지금 매집을 위해서 돈 모았다. 그리고 그 이외의 기업들이 있다 보니까 양봉 나오기 시작한 거 보여주고 있고요. 이 외에도 에테나 같은 경우에도 시가총액이 7조 원인데 1조 원 이상을 매집하겠다라고 지금 발표가 나와서 계속 올라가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게 여기서 나타나게 될 거다. 지금 이쪽 테마로 얘 너무 비싼데 라고 하는 이들이 솔라나도 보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순환매에 대한 장세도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점 높아지면서 요 가격은 다시는 못 볼 수 있는 구간이 될 거고, 이번에 올라가면 어디를 볼 수 있다? 역사상 신고점. 그리고 여기에서도 매집이 안 끊기면 계속 간다. 네, 여러분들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혼자 이걸 하려고 했더니 막상 조금 익숙하지 않다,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아깝잖아요. 여기까지 봤는데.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제가 여기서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릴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거 제가 그대로 하고 있거든요. 제가 실시간 상황 보면서 안내까지 드리도록 할 테니까 무언가가 조금 어색하다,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부분을 최대한 참고 한번 해보시면 되겠고요. 대신에 그렇게 하여 마무리를 했는데 너무 잘 나왔다, 마음에 들면 다 필요 없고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에서라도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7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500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11,000%, 300%, 200% 먹으셨을 겁니다. 100만 원씩만 3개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1억 1,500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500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3종에 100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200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